양양 낙산해변 인근의 편의점입니다. 이 편의점과 인근 상가들은 기존 건물을 철거하고 공동으로 건물을 신축할 계획이지만 시작도 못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말 이 일대가 도립공원구역에서 해제됐지만 용도지역이 그대로 자연환경보전지역으로 되어 있어 개발 행위가 제한되기 때문입니다.
슈퍼를 갖다가 매출이 떨어져서 식당으로 요식업으로 바꾸려고 해도 업종 전환이 안 돼요. 모두가 올스톱이에요.
자연환경보전지역에서는 건물 신증축과 용도 변경이 불가능하고 지을 수 있는 건축물도 농어촌 주택 등으로 제한됩니다. 이에 따라 양양군과 강릉시가 해제 지역 개발 계획을 담은 전략환경영향평가서 초안을 원주지방환경청에 제출했지만 반려됐습니다. 해제 당시 이행 조건이던 신규 도립공원 지정 등이 선행되지 않았다는 이유에서입니다.
도립공원 해제에 따른 어떤 신규 도립공원 음, 지정이라든지 생태 우수지역에 대한 그 보존 대책 마련 등에 대해서 어떤 이행 조건이 전제했던 부분이거든요.
현재 도내에서는 횡성 태기산과 정선 상원산 일대 도립공원 지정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태기산 일대는 국유림 과다 편입 등의 이유로 산림청 중앙산지관리위원회 심의에서 부결됐고 상원산 일대도 답보 상태입니다. 신규 도립공원 지정이 늦어지면서 경포와 낙산지구의 개발 계획은 상당 기간 표류할 것으로 우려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조윤주입니다.